예, 박성중 의원입니다. 정부가 기재부를 통해서 공기업이라든지 공공기관 등 단기가 알바자리 삼만 개를 급조하라고 압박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공문에 기관 평가에 반영하겠다고 협박하고 있습니다. 현 정부는 자기 마음에 안 드는 지표를 내놓는 통계청장을 말 잘 듣는 통계청장으로 교체하더니만 급기야 단기 알바 삼만 명을 채용해서 일자리 통계 밑바닥부터 조작하기 시작했습니다. 쇼만 안 되니까 이젠 대놓고 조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추석기간 단기 알바가 늘면서 구월 취업자 증가폭이 한 사만 오천 명으로 마이너스를 간신히 넘었습니다마는 삼십 대에서 십만 사천 명, 사십 대에서 십이만 삼천 명 해서 삼, 사십 대만 이십삼만 명이 줄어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핵심 경제활동 주체인 삼, 사십 대에서 취업자가 줄어든 것은 양질의 일자리가 전혀 늘지 않고 있다는 반증입니다. 정부는 산하기관만 급박해서 단기 알바로 고용 지표를 조작하여 국민의 눈만 속이고 있습니다. 공공기관의 단기 일자리는 지속성이 없으며 민간 투자의 확대만이 장기적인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눈도 감고 귀도 닫고 통계 지표 조작에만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져야 할 과기부 공공기관과 연구기관들에게 연구 성과를 재촉하라고, 재촉하는 것이 아니라 단기 알바 자리 만들라고 재촉하고 있으니까 땅을 칠 노릇입니다. 위원장님께 요청합니다. 과기부 산하 단기 일자리 현황과 또 기재부의 단기 알바 그 확대 압박으로 늘어난 각 기관들의 확대 계획안을 모든 위원님들께 제출할 수 있도록 요청해 주시고요. 또 과기부뿐만 아니라 우리 과방위 산하에 뭐 지금 기재부에서 <clears throat> 공공기관에 그 내린 공문 하달 기간이 삼백육십 곳인데 우리 과방위 산하만 과기부 산하 육십 곳, 방통위 산하 두 곳, 원안위 산하 세 곳 해서 육십다섯 곳입니다. 육십다섯 곳의 자료를 제출을 요청합니다.
네.